내가 저 사람한테 뭘 줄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이 없는 상태에서는 이 문제가 절대 해결되지가 않아요. 포기하면 안 되는 것은 사업을 포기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어른이 되는 것을 포기하면 안 돼.
처음에 초심과 무관하게 의사결정들을 하게 돼요. 목표들이 상장을 해야겠다. 내 지분을 팔아서 exit를 해야겠다.
1억 벌었어요, 뭐 10억 벌었어요 하는 사람들이 언제까지 그럴 건지에 대해서는 본 적이 없잖아, 너네가. 월 순수익 1억을 벌고 싶어요, 뭐 10억을 벌고 싶어요, 나는 몇 천억 부자가 될 거예요. 근데 그것에 대한 본질이 뭐냐는 거야. 내가 배웠던 사업은 돈만 버는 수단은 정말 아니야. 친구들의 공통점이 일에 욕심이 되게 많은 친구들이더라고. 풀리지 않는 문제들이 있거든. 문제의 본질을 깊게 들여다봐야 될 때 우리 둘은 항상 그런 데 들어가서 문제가 해결되기 전에는 나오지 않는다, 이렇게 해서 두 사람이 문제만 정의를 하고 왔던 그런 워케이션들이 되게 많아요. 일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걸 다 적어봐. 문제의 본질은 이겁니다 라고 하는 그 한 문장을 가지고 오는 문제를 재정의하는 그 과정이 워케이션의 핵심이거든. 너희들 너무 일을 좋아하잖아. 그래서 그런 걸 좀 알려주고 싶었어. 고민을 해보는 과정. 분명히 네가 생각하는 고민은 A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A가 문제가 아니라 Z가 문제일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 그걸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너무너무 재밌지 않을까?
일단은 현실적으로 지금 돈이 안 벌리니까 이거 사주세요 이렇게 딱 쓴다고 해서 아무도 읽어주지 않을 거야. 근데 당장에 수익이 없으니까 이 글에만 올인할 수 없다는 한계?
유료 연재에 대해서 이거는 전문가로서 얘기를 해줄 수 있는 영역인 것 같아. 제가 유료 연재를 했었던 건 글로 돈을 벌지 않아도 될 때 유료 연재를 했어요.
음,
내가 돈을 글로 보기 시작하면 글을 쓰는 사람의 생명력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왜 막 전자책 팔아라 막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저는 그걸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글은 나한테 있어서는 생명력이기 때문에 더 이상 글로서 돈을 벌지 않아도 괜찮은 시스템을 만들었을 때 유료 연재로 바꿨어요.
음, 음,
가장 귀한 게 제가 여러분들 돈 안 받았잖아요. 그 이유는 시간을 써줬기 때문이거든. 양양까지 오는데 3시간 하루를 써준 거잖아. 자본주의 시스템 살기 때문에 우리가 돈을 등가 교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가장 귀한 그 사람의 시간을 써주고 있다는 것을 현장에서 배운 거예요.
음, 음.
사실 우리가 소비자들한테 받는 것은 시간이에요. 기획자와 일을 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의 시간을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사람들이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다 너무 내 입장인 거예요. 내가 돈을 벌고 싶고 내가 글을 쓰고 싶고 내가 저 사람한테 뭘 줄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이 없는 상태에서는 이 문제가 절대 해결되지가 않아요.
제가 돈을 좋아하긴 하는데 난 돈을 원하는 게 아니고 물음표를 원했었어요. 호기심. 물음표가 느낌표로 바뀌는 순간 달려들고 그 과정을 즐기고 그거의 결과가 돈이었던. 근데 규모가 커질수록 어깨가 무거운데 멈추는 건 싫은 거예요. 만족하지 않으면 불안하고 만족하면 무기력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생각해봤는데 만족을 하지 않고 불안을 즐기면서 살자로 했어요.
결론이?
네.
난 질문을 바꿔주고 싶은데 너 뭐가 그렇게 겁이 나니?
사람, 직원 쓰는 거?
내 눈에는 너 지금 겁이 되게 많이 나는 것처럼 보여.
맞아요.
내 밤마다 그렇게 울었던 건 너 무서워서거든. 이겨낼 수도 없을 거야. 왜냐면 삶은 이겨내는 게 아니거든. 겪어가야 되는 거야. 너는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겪어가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너가 지금 겁을 내고 있는 그 순간에도 그 겁을 너는 겪어가고 있는 거거든. 슬프면 울고 무너질 때 무너지기도 하고. 특히 거기에서 네가 말했던 사람이라고 하는 부분은 지은이 언니가 그런 얘기를 한 거야. 정말 자산가들을 많이 만나봤잖아. 그저껜가 이제 우리 팀원들이 이렇게 왔다 갔는데 그걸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대. 우리가 진짜 돈을 많이 벌어서 은퇴를 해서 양양에다가 집을 얻어서 사는데 아무도 안 오면 <laughs> 수천억 자산가인데 독거노인이야. <laughs> 근데 세상에 그런 사람이 너무 많다. 결국 네가 얻어야 되는 것은 아름다운 과정이야. 그리고 내가 그 continuous에 적어놨었던 그 문장처럼 오래오래 같이 밥을 먹을 수 있는 동료야. 그러면서 너는 뭐가 되는 거냐면 더 나은 어른이 되는 거야. 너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면 안 되는 것은 사업을 포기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어른이 되는 것을 포기하면 안 돼. 너는 너무 조바심이 많은 것 같아. 왜 그렇게 됐니?
주변에 잘난 사람이 너무 많아요.
주변에?
거의 다 20대인데 순익 막 1억, 2억 막 이렇게 찍어버리니까. 근데 그런 사람이 늘어날수록 비교를 안 하고 싶어도 그 돼버리는 거.
안 아프고 넘어가는 방법 없는 것 같아요. 저거에서. 비교하고 아파 봐야 되는 것 같고 필연인 것 같아요.
너네 모르고 있는 사실이 있어. 1억 벌었어요, 뭐 10억 벌었어요 하는 사람들이 언제까지 그럴 건지에 대해서는 본 적이 없잖아, 너네가. 지금은 반짝일 수 있는데 그게 계속 그렇지 않는다는 거야. 왜냐면은 이 사람이랑 같이 공부했었던 그 수많은 대표들이 있었어. 어떤 산업의 1.5세대에 있는 사람들 지금 진짜 어렵거든. 어떤 사람은 교도소도 갔어. 그땐 다 되게 부러워했단 말이야. 그래서 그 사람들을 보면서 엄청 무리수를 썼던 사람들은 다 더 안 됐어. 더 망했단 말이야. 속도가 다 다른데.
공통점이 있어요?
무슨 공통점?
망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네, 공통점.
고객이 없더라.
재구매 고객이요?
아니요. 어떤 의사결정에 고객이 중요하지 않더라고.
아,
그 순간부터 좀 거꾸로 가는 것 같아요. 아니, 나를 위한 선택들을 하는 거예요. 1억 찍고 2억 찍고 했다며. 그러면 어떻게 하면 1억을 찍을 수 있지 하는 순간 1억은 찍을 수 있거든요.
네.
근데 그 1억을 찍으면 그게 계속 찍어지지 않을 거예요. 어떤 타이밍이 되면 무조건. 치킨을 자기가 너무 잘 튀긴 거예요. 동네에서. 사람들이 너무 사랑해 준 거예요. 그래서 사실 나는 그거 튀기는 게 너무 좋았었던 거예요. 근데 프랜차이즈라는 걸 이제 알게 됐고 하다 보니 프랜차이즈 대박이 났네. 근데 그 과정에서 많은 경우가 처음에 초심과 무관하게 의사결정들을 하게 돼요. 목표들이. 상장을 해야겠다. 내 지분을 팔아서 exit를 해야겠다. 뭐 제가 틀렸다고 이야기하고 싶지는 않은데 저랑 장르가 다르니까 공통점은 글로벌 넘버원 회사가 되겠다와 같은 전혀 와닿지 않는 게 슬로건으로 다 되어 있고 매장 개수가 몇 개가 되는 게 목표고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예요. 외식으로 치면 제가 외식을 하니까 교육으로 친다면 아이들한테 어떤 영향을 주고 싶다가 아니라 우리 학원은 몇 개여야 되고 우리 학원은 총 매출은 몇 억이어야 되고 이게 목표가 되니까 주객이 전도되는 순간이 꼭 와요.
내가 교육하는 사람이고 근데 그게 몇 개가 되는 게 진짜 중요한 건가? 사실은 그게 되게 이상한 거란 말이야. 그걸 통해서 좋은 선생님들이 근무할 수 있는 더 좋은 환경을 만드는 그 본질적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몇 개가 될 수는 있지만 내 삶의 전체 목표가 월 순수익 1억을 벌고 싶어요. 뭐 10억을 벌고 싶어요. 나는 몇 천억 부자가 될 거예요. 근데 그것에 대한 본질이 뭐냐는 거야. 근데 그것에 대한 너네가 고민이 없이 계속 걔네들을 보게 되면 너가 너를 계속 미워하게 되는 거야. 그게 문제야, 내가 봤을 땐. 나는 성훈이 네가 정말 일을 좋아했으면 좋겠고 일을 하면 할수록 너가 너를 멋지게 느꼈으면 좋겠어. 너가 살면 살수록 아, 나 이번 생을 너무 태어나 보기 참 잘했다. 돈을 벌면 벌수록 내가 참 좋은 어른이 되고 있구나. 그 마음을 갖게 되면 너는 돈을 버는 것에 있어서 되게 큰 의미를 갖게 될 거고 그 돈을 다른 사람들한테 같이 공유하는 것에 있어서 뿌듯함을 느끼며 살 거야. 근데 굳이 그거를 막 이렇게 비교하면서 할 이유가 없다. 근데 넌 너무 어려.
저도 솔직하게 되게 아팠었어요. 그분들을 처음 뵀을 때. 아, 나는 왜 이렇게밖에 못했을까? 내가 뭘 잘못 생각했나? 내 방법이 틀렸나? 인생 전체에서 유일하게 딱 한 번 그게 되게 저한테 세게 왔었어요. 그래.
원래 비교를 진짜 안 하는 사람이거든.
그게 언제적
열등감이 없는 사람.
그게 왜 힘들었냐면 뭐가 맞는지를 모르니까 맞다고 믿어져야 하나? 믿어지진 않는데 이런 갈등들이 계속 왔다 갔다 했던 거예요. 근데 누가 만약 이런 얘기를 해줬다면 조금 편안해졌을 것 같아요. 진짜 많이 힘들었었어요.
근데 장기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 그래서 그 사람이랑 우리랑 비교해서 우리가 더 적게 벌었냐면 그렇지 않아. 우리는 되게 꾸준하게 갔었거든. 다른 거야. 그들이 잘났고 우리가 못났고 이런 게 아니라 서로 다른 돈을 벌어가는 그런 과정이 있는 건데 그건 너가 선택을 하는 거야. 나는 어떤 선택을 하건 자기 자신을 미워하지 않는 자기 본성에 맞는 돈을 벌었으면 좋겠어. 나도 돈 되게 좋아해. 근데 내가 벌었을 때 기분 좋은 돈은 5,000원을 받았을 때 최소한 7,500원 정도의 가치를 해서 집에 가서 발 뻗고 잘 때 그 사람이 생각나게 안 되는 돈을 난 좋아해. 근데 내가 저는 돈을 받았는데 그 사람이 내 머릿속에 계속 맴돌면 난 그 돈이 참 싫어. 그게 다야. 나도 되게 고민해서 내가 찜찜하게 잠을 이뤘어. 아, 너네한테 정말 좋은 시간을 만들어주고 싶은데 너네가 너무 잘못 배운 거야. 이거를 내가 생각했을 때 어떤 게 잘못 배웠냐면 너네 너무 어린데 너무 돈 버는 쪽으로 편향이 돼버린 거야. 사업을 돈 버는 수단으로 전략해버리면은 결국 네가 너무 피폐해지는 게 너무 눈에 보이는 거지. 너는 사업 뭐라고 생각해?
사업이요? 저한테 돈 버는 수단이다라는 거랑 자아실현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돈을 좀 더 벌어봐. 첫 번째 산을 오르고 있는 건데 두 번째 산을 올라야 될 때가 분명히 너 스스로가 느껴질 거야. 내가 배웠던 사업은 돈만 버는 수단은 정말 아니야. 그리고 자아 실현을 하기 위해서는 갈 수 있는 데는 무조건 한계가 있어. 아주 쉽게 설명하면 내가 사람을 배워야 된다고 했잖아. 사람 쓰는 거를. 근데 어떤 사람이 너의 자아 실현을 해주기 위해서 너네 회사에서 일하겠어. 뜻을 세우고 그 뜻을 같이 이루자고 했을 때 우리가 되어서 같이 뛰어줄 때 그때 사업이 돌아갈 수가 있잖아. 근데 너네는 너무 돈 돈 돈 하는 메커니즘이 너무 강한 거야. 그래서 이걸 어떻게 이야기를 해줘야 너의 인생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하루를 만들고 돌아갈 수 있게 할 것인가 내가 어젯밤에 그 고민을 좀 했었거든. 오빠 생각 어때?
왜 배우기 어려운지 알겠어.
아라고 했을 때 아라고 듣지 않아. 그리고 아를 에라고 들어서 에로 하니까 이게 귀찮을 것 같아. 선배들이 나를 알려줬을 때를 돌이켜보면 이 아를 아로 전달하고 아를 아로 실행하는 사람 만나기 너무 어려운 거야. 들으면 들은 대로 해야 되는데 들은 것을 자기식으로 해석해서 하는 거야.
아, 그렇네.
그러니까 알려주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 이걸 어떻게 아라고 얘기해야 아로 들릴까? 이 고민을 해야 되는 거야. 얘기를 해주는 사람이. 그래서 그게 참 어려운 것 같아. 돈이 되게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그럼 돈을 해결을 해야 그 다음이 사실 눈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근본적인 건 그래요. 그래서 지금도 계속 돈이 눈에 들어오면 돈을 아직 해결할 만큼 돈을 못 버는 거예요.
맞아, 맞아.
갈 수 있을 때까지 가봐라는 이야기의 말의 맥락에는 당신은 돈을 해결해 그 다음이 눈에 들어올 거니까 돈을 먼저 해결하는 데 집중하는 게 효율적일 수 있어요 라는 이야기예요.
응.
어제 얼마를 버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다 그랬잖아요. 상위 한 5에서 10%의 사람이 예를 들어 100만 원을 번다 치면 내가 한 80만 원 벌 때쯤부터 뭔가 이상한데 싶은 고민이 올 거예요. 왜냐면 지금 그 사람들이랑 나랑 갭이 크면 클수록 가볼만 해 보여요. 근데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다음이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해요.
어,
결국에 사업은 <laughs> 내가 그 다음 단계를 찾아서 시도하고 실패하고 성장하고 과정이 즐거워서 개인적으로 하게 되는데 아직 본인은 마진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음,
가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벌 수 있을 만큼 벌어보세요라는 의미는 요 이야기를 한 거예요. 여기까지 가봐야 들릴 이야기라서 가봐야 다음이 고민이 될 거라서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사업을 하는지가 없으면 결국 그런 일들이 반복된다는 거고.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일하는 이유? 세상은 누군가의 일로 만들어지고 있다. 일본의 한 커피 광고에 나오는 문구야. 이 영상, 이 물건, 이 커피 누가 만든 거지? 바로 너랑 내가 출근해서 퇴근할 때까지 했던 일들로 여기 지금 다 돌아가고 있는 거 안 보여? 일이야말로 우리가 살고 있는 주변을 가장 가치 있게 만들 수 있는 수단이잖아. 근데 언제부터 우리가 이렇게 돈돈돈돈 거렸지? 너 태어난 이유 돈 벌기 위해서야? 난 우리 아들이 돈 벌기 위해서 태어났다고 하면 너무 슬플 것 같은데? 만약 누군가 나한테 돈만 벌기 위해서 물건 팔고 술 팔고 교육 팔다면 나 거기 다시 갈 이유는 없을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이렇게 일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 좋아. 커피 한 잔 팔더라도 내 기분 생각해주고, 밥 한 끼 팔더라도 내 건강 생각해주고, 교육을 팔더라도 나의 미래를 진짜 맡길 수 있는 곳. 그런 곳들에는 우리가 줄 서서 돈 쓰잖아. 나도 돈 진짜 좋아하거든. 그런데 돈을 쓰고도 기분 좋은 곳들이 있더라. 그곳은 가치가 있는 곳이더라고. 그래서 나는 우리가 월 얼마 버는지 인생을 수백억 수천억 자산가가 되는데 쓰는 것이 아니라 진짜 가치 있게 만드는 거. 그냥 오늘 출근하고 퇴근할 때까지 나의 일을 가치 있게 만드는 거. 그런 곳에 쓰는 대화를 많이 해봤으면 좋겠는 거야. 내가 세상을 바꿀 수는 없지만 오늘 출근해서 퇴근할 때까지 그 태도는 바꿀 수 있잖아. 그리고 기분 좋아질 수 있잖아. 결론은 오늘도 출근했다면 퇴근할 때까지 발 뻗고 잘 수 있게 기분 좋게 돈을 벌고 가치 있는 일을 하자고.